안녕하십니까. 인문학 연구소 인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우리 역사 속의 간신들에 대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15번째 주인공은 조선을 대표하는 외척 윤원형이 되겠습니다. 자, 요 윤원형에 대한 내용은 역사 속 간신들 네 번째 김안로, 또 한국사 미스터리, 조선시대 왕들의 의심스러운 죽음 세 번째 인종편과도 연관이 되어 있으니까 함께 살펴봐 주시면 더 재미있게 읽으실 수 있을 겁니다. 윤원형은 조선 중기에 권력을 전횡한 대표적인 외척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최고의 권력자들과 혈연관계에 있었다라는 사실, 그것을 바탕으로 권력을 전횡할 수 있는 빌미가 되었다. 그래서 경국대전에서도 외척의 임용을 원칙적으로 금하고 있었다고 해요. 그러나 그 규칙들이 사실 현실에서는 다양하게 위반되고 허용되면서 많은 외척들이 권력의 전면에서 부정적인 형태를 자행하다가 종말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윤원형 역시 이런 외척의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윤원형의 모습 SBS 드라마 여인천하에서 가져온 사진이고요. 출생연도는 정확하게 알려지지 않았지만 판동령 부사 윤지임의 아들로 태어났고, 그리고 중종의 계비인 문정왕후가 그의 누이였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의 아버지인 윤지임은 외척이었지만 윤원형과는 달리 검소하고 현명한 인물로 역사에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신은 논한다. 윤지임은 아들 다섯을 두었다. 그의 막내 아들인 윤원형은 이때 주서 정칠품의 벼슬이었다. 지임은 사람됨이 온공하고 검약했다. 유생인 포위적부터 비단옷 차림을 하지 않고 종시 한결같았으니 어찌 외척 중에 현명한 사람이 아니겠는가. 중종 29년 4월 14일의 기록입니다. 자, 외척이면서도 이 윤지임이라는 인물은 굉장히 성품이 온순하고 또 검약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외척 중에서 아주 현명한 사람으로 손꼽을 수 있었다. 뭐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나 이 윤지임의 다섯 아들 중에서 막내였던 윤원형은 중종의 계비이자 명종의 어머니였던 문정왕후의 동생이다라는 사실에 기대어 많은 부정을 저지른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는 아버지하고는 굉장히 달랐죠. 1533년에 문과에 급제를 했고요. 4년 뒤인 김안로에 의해 파직이 되면서 유배를 떠나게 됩니다. 그러나 곧 김안로가 문정왕후 폐위를 주도하다가 사약을 받고 죽자 유배에서 풀려나게 되었고, 이후 수찬, 교리, 지평, 응교 등의 요직을 거치면서 마침내 좌승지를 거쳐서 공조 참판의 자리에까지 오르게 됩니다. 이처럼 자신의 힘을 키워가던 윤원형은 당시의 세자, 그러니까 인종, 훗날 인종이 되는 이 세자를 폐위하고 자신의 누이였던 문정왕후의 소생인 경원대군, 훗날 명종이 되는 인물을 세자로 책봉시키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고 진행하던 중에 세자의 외숙이었던 윤임과 갈등을 빚게 됩니다. 자, 윤임, SBS 드라마 여인천하에서 가져온 사진이고요. 그러자 조정은 윤임을 중심으로 한 대윤 세력과 윤원형을 중심으로 한 소윤 세력으로 나뉘어서 갈등을 빚게 됩니다. 그러나 결국 인종이 즉위를 하면서 윤원형은 다시 한번 삭탈관직을 당하게 됐고요. 그러나 그의 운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인종이 즉위한 지 불과 8개월 만에 죽고 자신이 밀고 있던 명종이 결국 12살의 어린 나이로 왕위에 오르게 된 거죠. 자, 그리고 그렇게 어린 나이로 문종이 왕위에 오르게 되자 문정왕후는 수렴청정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결국 전세는 역전되기 시작했고 윤원형은 예조 참의로 조정에 복귀하게 됐으며 곧바로 복수를 시작하게 됩니다. 대윤 일파를 숙청하기 위해서 이기, 정순봉, 임백령 등과 함께 모의를 하게 되는데, 이기는 이전에 병조판서가 될 뻔한 것을 유관이 방해하였기 때문에 분을 품고 있었고요. 정순봉은 평소부터 대윤 일파를 미워하는 자였고, 임백령 역시 기생 옥매향으로 인해서 윤임과 다툰 적이 있어서 벼르고 있던 자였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세 명 모두 대윤파에게 뭔가 마음속에 불만을 품고 있었던 인물들이었죠. 이들은 대윤 일파가 인종이 위독할 때 명종을 대신해서 계림군을 옹위하기 위한 모의를 했다라는 거짓 증언을 합니다.
결국 수렴청정 중이었던 문정왕후는 예조참의로 있던 자신의 동생 윤원형에게 대윤일파를 숙청할 것을 지시합니다. 한때 대윤일파를 옹호하는 공론이 일어나기도 했지만 결국 윤원형은 윤임과 유간, 유인숙 등을 비롯한 대윤일파를 숙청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을사사화가 되겠습니다. 자, 문정왕후의 모습 드라마, MBC 드라마 옥중화에서 가져온 사진이고요. 이후에도 윤원형을 중심으로 한 소윤 세력은 문정왕후와 이기 등을 비방하는 내용, 즉 여주, 문정왕후를 이야기하는 건데, 이 여주가 위에서 정권을 잡고 간신, 이기 등은 아래에서 권력을 농락하고 있으니 나라의 멸망을 서서 기다리는 형국이다라는 격문이 붙은 양재역 벽서 사건을 꾸며내서 대윤의 남은 인물들인 송인수, 이약수 등을 숙청하였고 권벌, 이언적, 노수신 등의 이름 높은 권신들을 처벌하는데 이를 정미사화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벽서, 그러니까 벽에 문서를 써서 붙여놓는다는 거죠. 이렇게 문정왕후와 소윤 세력을 비방하는 글을 자기들이 만들어서 붙여놓고, 자, 이거 누가 그런 거야? 라고 하면서 대윤에 아직 남아있던 세력들을 숙청하는 어떤 기회로 만들어서 사용을 한 거예요. 그리고 또 꼭 대윤 세력이 아니어도 그때 당시에 좀 힘 있는 이름 높은 권신들, 이런 사람들을 처벌하는데 사용한 거죠. 이게 이제 을사사화에 이어진 정미사화가 됩니다. 이렇게 되자 그의 권력은 조정에서 굉장히 확고해져 갑니다. 을사사화 후에 보익공신 3등이 된 그는 곧 위사공신 2등에 올랐으며 서원군에 봉해지게 됩니다. 이처럼 그의 위세가 하늘을 찌를 지경이 되자 그의 집에는 뇌물이 쌓이기 시작했고요. 성 안에 집이 16채가 되었다고 해요. 뭐 부동산 <laughs> 업자도 아니면서 서울 사대문 안에 자신의 집이 16채나 되었다는 거죠. 남의 노예와 땅을 빼앗는 일이 부지기수였고 사람들의 생살여탈권을 손에 쥐었고 본처를 내치고 기생이었던 정난정을 정경부인에 봉하는 이런 만행까지 저지릅니다. 윤원형은 기묘사화에서 을사사화에 이르기까지 한때의 동지가 서로 배신하고 죽이는 과정을 물릴 만큼 보았기 때문에 자신은 아무도 믿지 않았다고 해요. 오직 자신의 누님이었던 누이였던 문정왕후와 애첩이었던 정난정만을 믿었다고 합니다. 한때의 심복도 언젠가 힘을 기르면 자기 손을 물어뜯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실컷 이용한 뒤에 일찌감치 없애버리곤 했고요. 처음에는 이기와 힘을 합쳤다가 나중에는 이기를 탄핵해서 밀어내고 그 이기를 탄핵하는데 선봉장이었던 구수담을 얼마 뒤에 또 진복창이라는 인물을 내세워서 제거했고 다시 적당한 때가 되면 진복창을 찍어내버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때의 우군까지 포함해서 조정에서 제법 힘께나 쓸만한 사람들은 이렇게 하나하나 다 제거를 해버렸고 아첨과 자빌밖에 할 줄 모르는 잔챙이들로 조정을 채워서 자신의 어떤 독재 체제로 끌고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런 윤원형에게도 종말은 찾아옵니다. 바로 문정왕후의 죽음이 가장 큰 계기가 되었죠. 1565년 문정왕후가 승하하자 숨죽여 있던 조정의 대소신하들이 이 윤원형을 탄핵하기 시작했고 그동안 어머니였던 문정왕후와 외삼촌인 윤원형의 기세에 눌려 있었던 명종 역시 이를 수락합니다. 30이 넘도록 허수아비 왕노릇을 하던 명종의 어떤 참아왔던 울분이 터져나간 거죠. 즉시 윤원형과 정난정은 황해도로 유배를 떠나게 되었고요. 누구도 믿지 않았던 윤원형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그의 곁에 아무도 없었고 그를 비호하거나 변명해 줄 사람도 아무도 없었다고 합니다. 자, 정난정의 모습 MBC 드라마 옥중화 홈페이지에서 가져온 사진입니다. 그리고 정난정이 윤원형의 전처 김씨를 독살했다는 고발이 이어지면서 이 두 부부는 함께 음독자살을 선택합니다. 문종의 외삼촌으로 또 대비의 동생으로 영의정으로 권력을 누리던 그는 결국 이렇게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른바 척신정치를 통해 권력을 남용한 대표적인 간신으로 기록이 되고 말았지요. 그가 죽고 난 뒤에 명종실록에 담긴 내용을 보면 그가 얼마나 조정과 백성들을 농락했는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신은 논한다. 전대의 권관으로 권세 있는 간신으로 그 죄악이 하늘까지 닿기로는 윤원형 같은 자가 드물 것이다. 중종 말년 인종이 동궁에 있을 때 사자가 없음을 보고 그의 형 윤원로와 더불어 서로 어울려 헛소문을 만들어 동궁의 마음을 동요시켰으며 문정왕후가 안에서 그 의논을 주장하였다. 이리하여 대윤이니 소윤이니 하는 말이 있게 되어 중종이 이 걱정으로 승하였다. 중종이 이 걱정을 하다가 죽었다라는 얘기죠. 혹자는 동궁이 실화한 것이 모두가 윤원형 등의 행위라고 하였다. 자, 중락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어떤 윤원형에 대한 비난을 보자면, 정사를 잡은 지 20년 그의 권세는 임금을 기울게 하고 중회가 물려가니 뇌물이 문에 가득해서 국고보다 더 많았다. 윤원로의 권세가 자기와 비슷해짐을 저어해 윤춘년을 사주해서 그의 죄목을 열거해 글을 올리게 해서 죽게 하였고, 천첩을 몹시 사랑해 정철을 벌이더니 필경에는 그를 독살하는 변을 빚었으며 이어 첩으로 부인을 삼았다. 첩에게서 낳은 자식들을 모두 사대부가에 혼인시켰으며 자신이 죽은 뒤에라도 이에 이의를 제기하는 자가 있을까 두려워 첩의 자식도 벼슬을 허락해야 한다는 주장을 힘써 내세워 이를 미봉하였다. 당시의 제집들이 휩쓸려 그를 따랐지만 오직 임건만은 처음부터 끝까지 따르지 않았다. 기타 흉악한 죄들은 머리털을 뽑아 헤아린다 해도 다 셀 수가 없다. 비록 견출이 가해졌으나 체형을 면하였으니 세상 인심의 분함을 이길 수가 있겠는가. 명종 20년 11월 18일의 기록입니다. 그러니까 윤원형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나쁜 놈이다. 대충 이런 내용을 다루고 있는 거죠. 그 죄악이 하늘까지 닿았고 권세는 임금을 기울게 하였고 뇌물로 받은 재산이 나라의 재산보다 많았다 라고 기록되고 있는 윤원형. 물론 위의 내용은 어머니 문정왕후에게 휘둘리던 아들 명종이 문정왕후가 죽고 문종 20년의 기록이에요. 겨우 제자리를 찾은 뒤에 작성된 것이기 때문에 당시 어떤 사관의 기록이라고 해도 조금은 이 편파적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조선 중기 외척이라는 지위만을 믿고 왕위 계승에 개입하면서 막대한 권력과 재물을 사사로이 채웠다라는 사실만은 분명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조선을 망쳐놓은 외척들의 힘은 이렇게 엄청났던 것이며, 그런 의미에서 윤원형 역시 조선 중기를 대표하는 간신으로 손꼽을 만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조선 중기를 대표하는 외척 간신 윤원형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들의 흥미와 호기심에 어느 정도 만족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이야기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